9월 13일 공릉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안식일 영혼구원원 신서약이 있었습니다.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헌신한 영혼을 위해 계속된 기도와 관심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안식일부터 일요일까지 전교인 선교 세미나가 진행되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교회가 나아갈 방향을 나누고 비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진행되는 공릉동교회의 사역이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을 돌리며 한국재림교회 소그룹 모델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안식일 오후 서중한합회 패스파인더 성경탐험대회에서 본교회 2팀이 참석하여 3등급의 성적을 받았습니다. 수고한 대원들을 격려해 주시고 앞으로도 패스파인더 대원들의 활동을 위해 많은 관심과 기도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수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서중한합회 1년에서 11년차 모임이 수목원교회에서 있었습니다. 다음 세대 사역의 부흥을 위해 함께 논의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후반기 서중한합회 다음 세대 사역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1시 3층 본당에서 안교성 교임원 회의가 있습니다. 참석 대상은 안교성교 임원, 각반 반장, 부반장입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소식입니다. 다음 주 안식일 9월 정기직원회가 있습니다. 안건은 서기 정경함장로에게 18일 목요일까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소식입니다. 9월 20일 안식일은 엘리베이터 교체를 위한 특별헌금 약정 안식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해 주시고 헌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소식입니다. 필리핀 친교 여행이 11월 2일 일요일부터 11월 6일 목요일까지 4박 5일 동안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화면을 참고해 주시고 9월 13일 안식일까지 친교여행 총무인 박종국 집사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 소식입니다. 내일 일요일 오후 12시 청량리교회 3층 본당에서 박정훈 집사의 결혼 예배가 있습니다. 교회 차량은 10시 50분에 출발합니다. 새롭게 출발하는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바라며 많은 참석과 기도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 번째 소식입니다. 10월 25일 안식일부터 26일 일요일까지 평창기도원에서 가을 힐링 캠프가 있습니다. 성도들이 함께 모여 쉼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기 위하여 준비하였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하심으로 풍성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11번째 소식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9월 18일 목요일까지 담임 목사님께서 휴가를 보냅니다. 편안한 쉼과 충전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안식일 되세요.